안녕하세요. 미니퐁듀샵입니다. 오늘은 만물상과 다이소 후기를 해볼 건데요. 이건 일회용 술잔이고요. 무늬는 이런 식으로 되게 귀엽고요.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종이 포장지인데요. 이것도 만물상에서 샀습니다. 여기 만물상 말고 다른 곳, 남창 쪽에 있는, 네, 이거 랩핑지 종류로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고무줄입니다. 이거는 어, 그렇게 찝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 안에 심. 네, 그 다음 다이소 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팩, 팬시 지퍼팩 오십육 매, 가로 칠, 세로 팔. 이거는 제일 작은 거 있길래 샀습니다. 네, 이건 토핑함인데요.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 이거는 진짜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급히 달려가서 우훗. 네, 이건 견출지들이에요. 천 원, 천 원 해서 이거 열여섯 장인데 백육십 개고 이것도 열여섯 장인데 삼백이십 개입니다. 네, 이거는 리필 용기인데요. 저는 여기다 레진 넣어두고 여기는 틱, 아니, 립밤이나 그런 거 만들려고 샀어요. 네, 이상 미니퐁듀샵의 영상이었고요. 감사합니다.